자, 저도 한번 이벤트, 추석 이벤트죠. 아, 샤카투의 진귀한 상자 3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3개밖에 없어요. 예. 1억 5천을 투자해서 하나에 5천만 원입니다. 이거를 까서 과연 유툰구, 그러니까 유학세가 나올 수도 있고 고학세가 나올 수도 있고, 광은 안 나오네. 장 나오고 연금석도 있고. 왜 이렇게 단단한 흑결정 조각 12개가 내 눈에 자꾸 사로잡히지? 이거 어떡하지? 아, 장태배님 어서오세요. 갑니다. 하지만 내가 그냥 안 가지. 찬란한 황금손의 비약을 먹고 가지. 아, 그럼 가보자. 아, 샹. 갑니다. 손은 들었는데? 아, 단단 12개가 눈에 보인다 했어. 아, 단단 12개 보인다 했어. 역시 틀린 예감, 아니 불길한 예감 틀린 적이 없어. 아, 이거 이번에는 또 이제 초승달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아, 초승달 각인데요. 국민 스택 C8 stack 갑니다. 이건 초승달 느낌 난다. 내가 그럼 그렇지 뭐 이런 이벤트에서 내가 뭔가 막 대박을 터뜨릴 그런 사람은 아니야. 그럼 갑니다. 파! 손 들었다. 많이 좋아하는데? 뭐지? 뾰족이냐 설마? 이거 뭐예요? 순 로나로스 반지 이거 왜 나오는 거야? 싸구려인데? 거의 뭐 지금 약간 패망이네요. 현재로서는 단단히가 12개면 얼마지? 하나에 거의 뭐 150이니까 12개 해봐야 한 3천 손해봤고, 3천 이상 손해, 3,500 정도 손해봤고, 이거 로나로스 반지 지금 올려봐야 한 2,800이라고 치면 한 2천만원 손해봤고, 거의 지금 5,800만, 5,500만원 정도? 예. 5,500만원 정도 손해봤고요. 이거 하고 할게. 5,500만원 손해보고, 아, 황금손 먹었죠, 당연히. 마지막, 라스트 하나, 행운의 7 갑니다. 와, 5,500만원 날렸어요, 지금.
10, 9, 8, 7! 기파냐? 아, 세바! 자, 상자 3개 더 갑니다. 진귀한 상자로 갑니다. 진귀한 걸로. 야, 여러 개 구매로 2개를 사자. 이렇게 뭔가 틀리게. 아까 샀던 거랑 틀리게 사야 돼. 그 다음에 당연히 우리의 용기둥. 야, 신상 입었다. 저기 죄송한데 아저씨 좀 내려와 주시겠습니까? 예, 거의 제자리인데요. 아, 야, 사탕아, 너 그거 아니야? 너 내가 맨날 시청자분들 동 띄워드릴 때 어떤 자리에서 띄우는 줄 아냐? 생각해보니까 저런 U 하나 띄우려고 노력하는 자리에서 띄우는 건 말이 안 됐어. 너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 줄 아냐? 여기서 내가 동을 막 10개를 봤어. 갑니다. 오! 손 들었어. 나크의 귀장식 비싸? 오오오오오, 야야야야야. 하나는 괜찮다. 하나는 본전 이상을 뽑았어. 우선. 그리고 이번 게 9초 갑니다. 오, 나크 귀장식 나노해? 이번에는 9초, 9초. 와, 이거 진짜 나는 거의 8천만원 날렸는데. 남의 거라도 잘 까야지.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내가 남의 걸 진짜 잘 까요. 9초. 어! 야, 기파다! 아, 스미마생! 미안해. 미안해. 이번엔 18초예요. 아니, 근데 이렇게 돌아가는 거에서 U 체크된 게 하나도 없는데? 이거 나오긴 나와요? U라고 써있는 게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는데? 히앗! 아! 손도안! 설마!
예. 기파 두 번. <laughs> 기파 50개에 나크 귀장식 하나. 이거 얼마 손해죠? 자, 이번에는요, 진귀한 거 두 개랑 희귀한 거 두 개인데, 황금손 빨고 희귀부터 요거는 바로바로 까볼게요. 1000만원짜리입니다, 이거는. 급표. 아, 불스. 역시 손해고요. 자, 이제 진귀한 거 갑니다. 아, 손 안 들어요. 이거 기파다. 아, 기파 오지게 주네. 아, 쉣. 첫 번째는 역시 기파고요. 하... 뭔가 하나만 좀 찬란한 거 보고 싶다. 아, 또 손 안 들죠. 이거 지렸죠. 이거 또 기파입니까, 설마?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10개입니다. 상자 10개. 이거를 여러 개 구매를 하면 막 그런 거 있죠. 한 번에 구매하기 이런 거 하면은 오히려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를 사고 상점을 껐다가 상점에서 이거를 또 두 개를 사고요. 다시 한번 돈을 벌어와서 다시 한 개를 산 것처럼 사고요. 그 다음에 다시 NPC를 열어서 요번에는 진짜 모든 걸 다 풀어서 여러 개를 구매하겠다라는 느낌으로 세 개를 딱 사줍니다.
불빛처럼님 득템 확률 1% 증가.
그럼 총 7개가 됐죠. 그리고 이제 또 개망했다가 진짜 오랜만에 상자를 다시 열어서 다시 열고 마지막 희망에 두 발을 딱 사고 진짜 게임 접기 전에 마지막 한 방을 으아 나 진짜 이번에 안 뜨면 접을 거야 라는 의미로 와서 하나를 더 삽니다. 자, 갑시다. 총 10개를 사줍니다. 그리고 그곳으로 올라가죠. 그리고 황금손을 먹죠. 그리고 10개 오픈하겠습니다.
P. 요령용님 득템 확률 1% 증가.
자, 첫 번째! 기억의 파편.
두 번째! 숲 로나로스의 반지. 아, 아직까지는 약간 망하고 있어요. 좋아합니다. 바실리스크 허리띠. 그냥 바실이죠? 기억의 파편. 아, 숲 로나로스 반지. 아, shit the fuck. 겁나 나오네요. 숲 로나로스 반지 이거. 흡! 기억의 파편. 와, 기파 진짜 좀 심하다. 기파 좀 많이 심하다. <laughs> 진짜. 뾰족까지? 또 기파? 기파 4번 나왔어요? 또 기파 5번 나왔어요? 이러면 2번 남았는데? 와, 실화야? 뾰족 6개, 기파 150개, 로나로스 반지 2개, 바실 하나예요. 와, 이거 진짜 이벤트야. 뭐야? 이거 이벤트 맞아? 자, 올리비우스님, 아까 허락받은 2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왔네요. 이때쯤인 것 같다. 오지게 안 풀릴 때. 바로 지금이야. 반납 많이 했어. 동트도 많이 했고 유투도 많이 했어. 더럽게 안 붙었어. 그럼 네가 있잖아. 항상 내 곁에 손을 내밀면 닿을 듯한 그곳에 유튼군이. 자, 2개 갑니다. 솔직히 이 정도 회수했는데도 안 주면 이건 추석 이벤트가 아닙니다. 자, 손을 들었습니다.
아니야, 아직 한 발 있어. 아직 한 발 있어. 아직 한 발 있어. 아직 한 발 남았어. 여기서 유학생가 뜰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두 손을 들어야 된다. 오케이, 좋았어. 들 수 있어. 자, 두 손 한번 들어보자. Put your hands up! 찌압! 핵손해야. 누굴 위한 이벤트지? 누굴 위한 거야?